구월 육일 노동절에 연방실업수당이 완전히 끊기게 됨에 따라 미국의 실직자들을 생활고에 몰아넣게 될 것으로 경고되고 있습니다. 내주면 완전히 끊기는 연방실업수당을 상실하게 되는 실직자들은 미 전역에서 칠백오십일만 사천 명인 것으로 싱크탱크인 센트리 재단이 팔월 보고서를 통해 추산했습니다. 두 가지 연방실업수당 가운데 주별 레귤러 자격이 없는 자영업자, 임시직 등이 받아온 피유에이는 사백십구만 천 명이고 최고 지급기간을 넘겨 연장수당을 받아온 장기 실직자들의 피이유씨가 삼백삼십이만 삼천 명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전체 칠백오십일만 사천 명 가운데 워싱턴 수도권 일원에서는 삼십삼만 명이 연방실업수당을 상실하게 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조기 종료를 시도했다가 소송이 걸린 메릴랜드에서는 자영업자, 임시직의 피유에이가 십팔만 천오백 명, 장기 실직자 피이유씨가 사만 삼천오백 명으로 모두 이십이만 오천 명에 달했습니다. 버지니아는 피유에이 사만 삼천 명, 피이유씨 육만 천 명 등 십만 사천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인구가 가장 많은 캘리포니아에서는 자영업자와 임시직의 피유에이가 백칠만 명, 장기 실직자 피이유씨가 구십구만 명을 합해 무려 이백육만 명이 내주 연방실업수당을 일시에 잃게 됩니다. 뉴욕의 경우 피유에이 칠십사만 육천 명, 피이유씨 사십칠만 사천 명을 합해 백이십이만 명이 연방수당을 상실하게 됩니다. 펜실베니아 사십구만 명, 뉴저지 삼십구만 이천 명, 미시건 삼십육만 오천 명, 일리노이 삼십사만 오천 명, 매사추세츠 삼십일만 사천 명, 플로리다 이십칠만 칠천 명, 오하이오 이십칠만 명의 순으로 구월 육일 노동절부터 연방실업수당이 완전히 끊기게 됩니다. 텍사스와 조지아 등 공화당 주지사들이 있는 이십오 개 주는 이미 두세 달 앞서 조기에 중단해 최종 종료되는 구월 육일 이후에 연방실업수당 상실자 칠백오십일만 명에는 포함되지 않고 있습니다. 칠백오십만 명이나 되는 실직자들이 일시에 연방실업수당인 일주일에 삼백 달러, 한 달이면 천이백 달러를 받지 못하게 되면 매달 내는 각종 경비를 납부하는 데 큰 어려움을 겪고 심지어 식료품 구입까지 힘들어지는 생활고에 빠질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연방 센서스가 칠월 말부터 팔월 초 사이에 설문조사한 결과 미국민들의 이십칠 점 육 퍼센트나 이미 매달 경비 납부에 상당히 또는 매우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답변했는데 이 비율이 급등할 것으로 예고되고 있습니다. 더블유케이티비 뉴스 안혜련입니다.